공기가 쭉쭉 빠지네.
네, 공기 빠지면서 밀어줘요. 참고로 얘가 40cm예요.
어,
그러면은 거기 40cm 밀었죠.
우리는 30cm 같아.
지난번 거 30cm였어요. 그리고 거의 40cm.
음, 여기에서,
그래서 접어서 접어주면은 얘 폭이 딱 맞죠? 맞게끔.
어, 손 자리에 붙이면 되겠네.
그래서 예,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지난번 똑같아요. 보여준 다음에 아까 이거 누를 때 어떻게 눌렀어요?
마주.
서로 등이 마주보는 거죠. 그래서 등이 마주보게.
등이 마주보게. 아, 등이 마주보게.
그리고 반대편은 역시 반대로. 그 다음에 집어준 다음에 이거는 해가지고 얘를 꾹 눌러주면
붙을 정도로.
네.
또 발효할 때는 아, 따뜻하겠다.
아닌데?
조가 이름이 네? 조가 아니라 시험장에서 개인 개인이에요.
오,
그 발에서 자기 이름 적혀 번호, 5분 자기 번호 5분 써주셔야 돼요.
너무 촉촉해 보인다. 안은.
뜨거워.
요거를 신어도 되죠?
아, 아니요. 이걸로 해주세요.
절거나 더. 약간 밀가루 풀어서 밀고
자꾸 그러면서 말아먹어야겠다.
걘 잘 밀리네.
굽고 약간 좀 안쪽으로 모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약간 안쪽으로 몰아서 얘가
이렇게 받치고.
꾹꾹 눌러줘요?
예, 그 다음에
어딜 누르는 거예요? 누르는 데는요?
어때요? 이음매 또 여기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얘를 누를 때. 아니.
아, 큰 걸로 해주세요.
가볍게 가운데서 위로 한번 밀고 가운데서 아래로 한번 밀고 가운데서 항상 가운데서 출발해서 위로 밀고 가운데서 아래로 밀면서 끝에 갈 때는 힘을 살짝 빼면서 그냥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큰 공기만 딱 빼주고 뒤집어요. 뒤집은 상태에서 약간 좀 안으로, 약간 좀 안으로 몰아서 가지고 그 다음에 바닥은 위음매가 일자가 되어서 얘가 약간 펼쳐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꼬집어 주는 거예요.
한꺼번에.
그래서 꼬집어 준 다음에 여기 이음매를 한 번 더
예, 예.
오, 모양이 이렇게 있어.
자, 그 다음에 펜 전체적인 길이는 한 22cm 정도 나오게끔, 네, 앞뒤 1cm 남기고 그냥 가볍게 쭉 그어주시면 돼요. 피부가 이렇게 절개 되잖아요. 그러면은 눕혀가지고 한 번 더 쭉 들어가주면 돼요.
아, 그 라인을요?
네, 그 라인 따라서.
한쪽만요?
네.
안 보여.
이렇게 해서 쓱.
그 바로 옆에.
눕혀주셔야지 얘가 안 끌려요. 세우면 세울수록 얘가 끌려요.
저는 거의 같은 자리예요.
같은 자리에서 옆으로 해가지고 포 뜨듯이. 그리고 이런 식으로 포가 떠져야 돼. 얇게. 포 뜨는.
푹 찌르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니라 1cm라는 게 어디서부터 어딜 말하는 거예요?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이유가 있는 거예요?
끝에.
요 끝을, 여기 끝에서.
네.
네.
자리 밀가루 없는 게 좋아요.
호밀빵이랑 다르잖아요.
노른자 밀가루 많으면은 거기서 헛돌아요. 가운데서 항상 위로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로도 밀어주시고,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해서 큰 기포들만, 주변에 있는 큰 기포들만 싹 없애주시고,
아래로 한번 해서 도구란
뒤집어요.
뒤집어서
뭐 아래에서 마셔도 되고 위에서 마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위에서
위에서 그냥 약간
어, 한 번에
약간 안쪽으로.
거의 같으네,
했네.
예.
호밀빵이랑.
그다음에 바닥만 좀 눌러주시고, 여기 봉해주시고, 전체적으로 해서
나하고 똑같고
호밀빵이랑 똑같아.
길이는 예, 20cm 이내.
20.
그래서 또 놓고 눌러주시고, 이으면 일자로 가는 게 좋아요.
호밀빵하고 똑같아.
네.
껌메스.
끝까지 가시고.
응? 마음이 삐뚤 거예요. 똑바로 못 가지.
이거 잘라야 되죠?
아주 얇게 자를 거예요.
내가 조금 들어간 거니까
살짝만 째주면 돼요. 그다음에
끝. 한 번만 찍 하면 끝.
못 찍었는데?
알아서 벌어지는데.
이거 완성을 잘 봐야 되는데.
찍으신 거 올려주세요.
이 정도 쳐주면 돼요.
오,
조금 쉽다.
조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언니 잘하겠다. 전공을 살려서.
음.
더 눕혀야 돼요.
음.
어,
칼을 세워주면 세울수록 끌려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눕혀야 된다고.
네. 그래서 칼을 길게 빼는 게 더 좋아요. 짧게 빼는 것보다.
빨리 찍어.
응. 저 이렇게
뒤집어서 앙금을 올리고 눌러줘요. 앙금만 눌러줘도, 앙금 누를 때마다 이쪽 엄지로 반죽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 전체적으로 다 이 정도 끌어올라주면은 이 반죽을 모아주고, 이 반죽만 살짝 살짝 끝에 물면 살짝 살짝 네, 모아주시면 돼요.
그때 그거랑 똑같네.
그래서 여기서 너무 많이 반죽 끌어올리면은 여기가 얇아져서 앙금 비쳐요.
응.
그래가지고 놓고 딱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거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밀가루 살짝 묻혀서 정 가운데서 살살살 돌리면서 가는 거예요.
아, 꾹 누르면 안 되는구나.
돌리면서 전체적으로. 네, 안 뚫려도 돼요.
선생님, 구멍이 뚫어졌어.
괜찮아요. 구멍 뚫려도. 중요한 건 앙금이 사방으로 퍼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찍어주시면 돼요. 이제 얘는 반죽.
반죽 붙여봐.
네, 자, 이건 이제 정삼각 반죽이에요.
지금.
정삼각 반죽은 지난 아까보다 좀 사기가 편하죠? 모아주시면 돼요. 모아주시고, 모아주신 거 그대로 해서 놓고 살짝 눌러준 다음에 밀가루 묻혀서 정 가운데서 살짝 돌리면서 앙금만 가장자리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가지고 전체적인 두께가 일정하면 더 좋아요. 그다음에 가운데서 못 찍으면 전체 두께가 일정 한쪽 두고 한쪽 얇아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찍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벼 놓으신 다음에 그럼 비볐으면은 처음 거부터 늘려요. 그래서 처음에 가운데 누르면 어떻게 해요? 얘가 아령처럼 네, 나오죠? 이제 이쪽하고 이쪽 면으로 얘네들을 밀고 나가는 거예요. 밀고 나가면서 전체적으로 균일한 두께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 자, 팔자는 지난번에 보여드렸으니까 안 보여드려도 되죠?
한 번만.
그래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서 팔자 일단 길이는 한 25에서 30cm. 자, 제 한 뼘이 23이니까 너무 27, 30, 25도 넘어가고 30 정도 되겠죠? 자, 두 손가락 접어서 뒤로 가서 엄지 떼면서 뒤로 가가지고 와서 쏙 집어넣으면 팔자가 되는 거예요. 한번 비빈 다음에 양옆으로 늘려서 보통 그다음에 그 <clears throat> 두꺼운 쪽만 끌고 나가면서, 그다음에 여기 너무 밀가루가 없으면 또 들러붙어요. 반대로 밀가루 너무 많으면 헛돌아버려요. 그러니까 들러붙지 않을 정도의 밀가루 살짝만 가져와서 끌어주시고 또 돌려준 다음에 쏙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팔자는 얘는 15가지 팬 해도 돼요. 왜? 얘 여차를 5분에 들어간 게 아니라 건져서 튀길 거니까. 네. 다음 꽈배기. 꽈배기는 역시 이제 똑같이 23cm에서 25cm까지 늘린 다음에 자, 한번 <clears throat> 비튼데 잡아줘야 돼요. 풀어지지 않게 다시 또 한번 또 비틀어 잡아줬어요. 비틀어 잡아줬어요. 잡아요. 돌려.
어려워요. 어려워.
대신에 얘는 이쪽으로 두 번, 이쪽으로 한 번 했으면 이쪽으로 돌려야 되고, 얘를 반대로 깠다 반대로 돌리셔야 돼요.
몰라요. <laughs>
자,
하나만 가르쳐주세요.
내가 이렇게 꽈어요.
네.
이렇게 꽈는데 얘를 내가 이쪽으로 돌린다?
2번.
안 빠져요. 이쪽으로 돌리면 이쪽으로 돌아야지 빠져요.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돌리면 얘가 빠지질 않아요. 이쪽 방향으로 돌려 빠지는 거예요.
두 번 돌린 방향으로.
네.
많이 돌린
네. 그 다음에 혹시라도 아니면 이게 힘들면 그냥 충분히 빠진 다음에요. 들어버려요. 든 다음에 손으로 한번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네, 어.
네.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더 이쁘면 저 이 방법도 있더라고요.
두 번 한 돌려.
아니요.
아, 충분히 빠진 게요.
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모양이 더 이뻐요.
아, 이거요. 아, 아, 이거.
노.
새끼 꼬듯이 처음에 얘를 돌려요.
네.
얘가 여기서 돌아야 돼. 돌면 얘가 넘어가면서 네, 같이 돌아야 돼요.
같이 돌아. 나중에 바깥 돌다가.
네.
근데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